나는 타잔.
잘한다.
누렁이 치타에 옆집에 살던 예쁜 둘이 제일 타잔 아저씨처럼 튼튼해지고 싶어서 아버지의 옆길을 들다가 그 밑에 깔려 하늘 날아갈 뻔했지. 타잔 아저씨처럼 용감해지고 싶어서 나무 위에서 뛰어내렸네. 그로 한 달간 병원 신세를 졌어. 오, 나는 타잔. 오, 누렁이 치타에 옆집에 살던 예쁜 둘이 제
왼쪽, 오른쪽, 무릎 쥐고, 손뼉 치고, 왼쪽, 오른쪽. 이거 이슈 되겠네. 호호, 자.
오, 나는 타잔. 오, 누렁이 치타에 예쁘장한 순이도 말 잘 듣던 누렁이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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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고 싶구나. 예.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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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고 싶구나. 예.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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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고 싶구나.
감사합니다. 자, 타잔 좋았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보다 마지막이 더 지치거든요.
네. 네.
많이 지쳤죠?
아니요.
아니요. 아직 뭐 이렇게 젊으니까.
네.
네, 이게 기를 쫙 올려서 이번에 이렇게 힙합 노래로 다이나믹 듀오 노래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네.
저희들이 이렇게 뭐 도와드릴 거 있나요?
아, 근데 저 성대모사.
아, 성대모사, 성대모사. 네, 개인기가 있다고 하니까 네, 손 다시 밑으로. 네, 자, 성대모사 하나. 우리 일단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생활음악과 2학년 윤수정입니다.
수정, 야, 이름 예쁩니다. 수정. 누가 지어줬어요?
할아버지.
할아버님이, 아우, 네, 뱃속에 있을 때 이렇게, 네, 미리 지어놨을 겁니다.
네. <laughs> 아, 미리 원래 다 지어놓으니까. 네, 어떻게 성대모사는 어떤 성대모사? 잘하신다고 하시니까. 윤문식, 네, 여자분이 윤문식을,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윤문식. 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그거 어떻게 하죠? 또 다른 거 있나요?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네, 저희들한테 좀 가르쳐 주세요. 저희들도.
네?
어떻게 하죠, 이게? 입을 이제 밑에 턱을 좀 내서 다 같이.
그리고 성대를 반 좀 닫아 하셔야 돼요.
아, 닫아서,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한껏
좀 빼서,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
이런 싸가지
이거 잘 되네. 이런 싸가지 없는, 저는 안 되는데. 네, 자, 알겠습니다. 아, 또 다른 성대모사는 있나요?
오광록 씨.
네, <laughs> 아우, 잘합니다. 네. 아.
아, 짜증난다.
<laughs> 이야, 똑같다, 똑같다. 네. 또 다른 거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참고로 11번이었습니다.
저.
아, 또 본인 있나요? 네, 뭐.
박강규.
박강주, 네.
짧게요.
짧게, 네.
나를
다시 한번 이 싸가지 없는 시작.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네, 그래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여기 좋네. 자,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나믹 듀오 노래입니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소리 질러! 함께 합니다. 다이나믹 듀오의 고백!
이건 슬픈 자기소개서 yeah. 친구들아 sing it together. 돌아와줘 뜨거운 summer. Alright, alright, it's so wonderful.
난 핸들이 고장난
삐딱선 입학청 유랑하는 해적선 Ups and down
세상이란 학교에 나는 꿈이라는 품을 나의 비슷한 모래 방 공기 속 내 방에 달력을 26번째
넘긴다 미역국을 삼킨다. Oh no.
넓어지는 이마 왜 이리 그냥 어린 꼬마들의 키가 때로 명예도 욕심도 제발 떠나가지 말아라.
조금합니다. 내 니마 이틀에 죽어 나는 반 죽어.
하루를 밤새면 이틀을 밤새면 이 동약은 내 생활 필수품.
동약은 내 생활 필수품. 오 나이 늦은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어깨 바꿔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오 나이 늦은 20대 왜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어깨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단순한 피터팬 We might think of it. 음악 숲의 수억 모험을 하는 내 삶인데 원해 그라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세월이란 독약을 마신 후 세상을 보는 내 눈이 바뀌어 내 욕도 바뀌어 욕심도 살쪄 오토바이 타고 자동차를 사고파 시끄러운 불러 뽑아서 내 거고 버스대로 사는 것도 그게 원칙을 사고파 나 자리 잡고파 이제 출세하고파 나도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상하게 시간이 점점 빨리 가. 나도 이제 어른이야.
군대 갔다 오는 거 서른이야. 오 나이 늦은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오 나이 늦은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 Say ho! Say ho ho! Say ho ho ho! 소리 질러! Say ho! Say hola hola hola! 소리 질러! 이제는 다 커버린 나의 고백. 철없던 때로 I wanna go back. 이건 내 이야기 나의 노래. It's alright 내 노래 내 고백. 이제는 다 커버린 나의 고백. 철없던 때로 I wanna go back. 이건 네 이야기 내 노래. It's alright It's alright. 왼쪽으로. 오 나이 늦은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오 나이 늦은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I wanna go back. 이건 내 노래. 다 커버린 원숭이가 부르는 노래. I wanna go back. 이건 내 노래. 다 커버린 원숭이가
부르는
DT 더블 다이너마이트 yo. 사람들은 변하나봐. DT 더블 다이너마이트 oh. 우리들도 변했잖아. DT 더블 다이너마이트 yo. 사람들은 변하나봐. DT 더블 다이너마이트 oh. 우리들도 있잖아. Good night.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싸가지 한번. 하나, 둘, 시작.
싸가지 없는 놈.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심사 결과가 여러분들 잠시 후면 이곳에서.
지금부터 박수. 나에게 바로 당신뿐. 꽃 있네 꽃 있네 내 눈에는 당신만 보이네. 정말로 보이네.
마음이 보이.
우리 대학이 신안산대학으로 대학교로 바뀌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 대학에 음악가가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다 가수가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오늘 가요제를 위해서 수고한 우리 방송국원들 고생 많이 했는데 박수 한번 부탁해요. 박수. 네, 박수 부탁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인기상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기상입니다. 상금 5만원이 준비되어 있고요. 참가번호 축하드리겠습니다. 4번에 황순혁 대시 축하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자, 우리 대시를 받으신, 부르신 참가번호 4번입니다. 참가번호 4번 어디 계신가요? 황순혁. 네, 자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황순혁 씨 안 계시면, 자, 우리 학생회에서, 아니, 방송부에서 대신 대리 수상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나와주세요. 어떤 분도 상관없습니다. 한 분 나와주시고요. 네, 화장실 가시는 것 같으니까 대리 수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본인 가져가시면 안 돼요? 네, 감사합니다. 상금 어디 있나요? 상금 6번에 오태균 서울의 달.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입니다. 참가번호 10번입니다. 양희윤 가자! 자, 이제 우리 금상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상입니다. 상금 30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11번입니다. 박성민, 윤수정, 다이나믹 듀오의 고백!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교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또 이렇게 보응을 해주시네요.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예 대상입니다. 몇 번? 몇 번? 저희 신안산대학교에서 함께한 우리 이제 영예 대상! 상으로 대상!
네, 60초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광고 다음에 여기 대상 상으로 8번의 박현기 Nothing Better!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Nothing Better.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상준 교수님, 우리 함께 하셔서 감사드리겠고요. 네, 우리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진짜 인생에서 진짜 1등이 한 번도 없었는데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리겠고요. 네, 자, 왜 이러세요? 자, 여러분들 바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디해.
레디 컷.
우리 신암산대학교에서 함께하는 이제 마지막 엔딩 전 우리 멋진 댄스팀의 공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요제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댄스팀 스텝 걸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문제가 안 될 정도로 다 1등을 잘한 것 같아요.
남학생들이여 눈을 떠라! 소리를 질러! 다시 자리에서 뛰!